오늘 이 시간의 주제는 해서는 안 되는 말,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 이라는 제목으로 주제를 잡습니다. 우리는 하루 일과 중에도 수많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인 남자의 경우 하루에 이만 오천 단어 정도 말을 한다고 합니다. 여자의 경우는 삼만 단어 혹은 그 이상으로 남자보다도 두세 배 말을 많이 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말들 중에서는 반드시 뽑아내야만 하는 말이 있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십니다. 그러니까 심어서는 안 되는 그런 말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야고보 삼 장에서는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말의 능력에 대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삼 장 육 절의 상반절을 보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우리가 입으로 알고 혹은 모르고든 뿌린 것은 반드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말은 간단합니다. 사탄이 좋아하는 말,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말을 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사탄은 죽음으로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고 종노릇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어, 마귀에 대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여기에서 해방시키고자 하시는 겁니다. 예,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어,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사탄은 죽음을 가지고 우리를 종노릇하게 하려고 합니다. 두렵게 하려고 합니다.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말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죽겠다라는 말입니다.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대적되는 말인 것입니다.
이제 광야에 들어서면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을 먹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말이 바로 죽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한 입으로 축복을 말하면서 저주를 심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말을 얼마나 많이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배고플 때 제일 먼저 사용하는 언어가 배고파 죽겠다. 많이 먹여서 배부르게, 배부르게 하면 배불러도 죽겠다. 배불러서 죽겠다. 더워도 죽겠다. 에어컨을 들어서 시원하게 해주면 추워서 죽겠다. 짜증나도 죽겠다. 힘들어도 괴로워도 심지어는 정반대로 좋아도 죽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모든 면에서 그 저주의 말을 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어느 통로를 통해서 들어와 있는가 성경을 잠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로부터 보면 장자권을 놓고 에서와 야곱이 맞부딪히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잘 아시는 부분인데 에서가 사냥을 하고 들어왔을 때에 야곱이 붉은 죽을 쏘아놓고 기다리는 장면입니다. 배가 고팠던 에서가 붉은 죽을 요구할 때 야곱의 대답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이에 에서가 대답을 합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왜 죽겠다고 말했겠습니까? 배가 고파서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말입니다. 배가 고프면 음식이 맛있겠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배고파서 죽겠다라는 것입니다. 에서는 이후에 장자의 자리에서 사라지고 족보에서도 빠지게 됩니다. 무서운 장면입니다. 그냥 지나갈 수 있어 보이는 말로 인하여 인생 전체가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놓치지 말고 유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매우 중요한 사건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를 마무리하고 가나안을 코앞에 둔 곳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가나안을 정탐한 후 돌아와서 보고하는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보고와 행동은 우리를 경악하게 합니다. 그 좋은 것들을 보고 확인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서 말을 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라고 하였고, 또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뿐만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보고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니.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로 인해서 그들은 가나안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합니다. 사십 일 정탐을 한 것을 사십 년으로 계산을 해서 거기서 살다가 삶을 마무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날이 유대력으로 보면 아브월 구일이었습니다. 이 날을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 주님은 아브월 구일에 일어나는 일들을 이스라엘인들에게 상기시켜 주십니다. 유대 달력으로는 체크가 되지만 우리 달력으로는 체크가 되지 않는 그런 날이고 사건들입니다. 제일 성전인 솔로몬 성전이 파괴된 날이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경 아브월 구일이었습니다. 스룹바벨에 의해서 다시 건축된 제이 성전이 파괴된 날이 기원 후 칠십 년 아브월 구일입니다. 천이백구십 년 아브월 구일에 유대인들이 영국에서 추방되었습니다. 천사백구십 년 아브월 구일에 스페인에서 유대인들이 추방을 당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날도 그날입니다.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죽이겠다고 선포한 날 역시 아브월 구일이었습니다. 가자지구에서 모든 유대인들이 추방당한 날 또한 그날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달력으로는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사탄이 때와 법을 고쳐놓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이십오 절에 나오는 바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주제를 따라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을 먹는 우리는 어떤 경우가 되어도 죽겠다라는 말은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어느 순간에 죽겠이라는 말이 나오면 야, 아차하고 죽겠다가 아니고 죽게 있다로 얼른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습관화되어 있던 입술을 부서뜨리고 새롭게 하늘의 말들로 바꾸기 시작하면 광야는 머무는 장소가 아니라 속히 통과해야 되는 곳이라는 것도 알게 될 것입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농담으로 들을 일이 아닌 겁니다. 죽겠다라는 엄청난 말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도 롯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겨서 멸망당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 장 십사 절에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말을 하니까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사탄은 이 시간에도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넣으려고 별의별 계략을 다 세우고 있습니다. 그 첫 단계가 바로 입술을 열어서 죽음을 고백하게 해서 그것을 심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죽은 자도 살리는 방향으로 일을 하시지만 사탄은 멀쩡한 자도 사망의 길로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속임수에 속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에, 혀를 잘 길들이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에 죽겠다가 아니라 죽게 있다입니다. 주님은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십니다.